내 사랑 햇살처럼 내 곁에서 맴돌다가 <목소리> 바람처럼 <목소리> 떠나버리고 <목소리> 쌀처럼 내 곁에서 맴돌다가 바람처럼 떠나버리고 사랑했던 추억 그리다가 이제는 혼자 남았네 내 곁에서 맴돌다가 바람처럼 경애 안녕! 하세요 출석 녕 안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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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숙자 녕 선생님 녕자네 선생님 녕자네 선생님 녕자 준자 네 선생님 형자 네 선생님 복자예 선생님 <laughs> 오, 오늘 결성한 사람이 없네 아, 우와 신기하다 그버지 결성한 네. 사람이 없어 아, 자 이거 풀어볼 사람 풀어볼 사람 어 정자 나와서 풀어봐 이거 이거 뭐오프러스야 들어가 자 여영이 아빠한테는 딸이 다섯이 있습니다 네. 첫 번째 1순위. 사, 딸은 일순이 네. 두 번째 딸은 이순이 네. 세 번째 딸은 삼순이 네네 번째 딸은 사순이 네. 다섯째는 누구일까요 네. 자 미자 네 선생님 진분수는 자몇 번일까요? 1번 3분의 1 2번 3분의 3 3번 3분의 7자 4번 1과 3분의 1 정답은 무엇일까요? 자볼 사람? 자 손자 모르는 거안들잖아 손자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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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분수는 음, 분자보다 분모가 큰 것을 진분수라고 합니다. 여러분, 아아아아 어, 명자? 명자야? 네. 아, 사님 못하는데 물자 따을수 있니? 네, 알겠습니다. 응. 자, 여러분, 국립교육회장 네. 아시죠 여기까지 어, 네. 이걸 외워서 보시기 바랍니다. 선생님 물 가져왔어요. 어, 자 고마워. 음. 아, 시원해 어, 고마워. 네. 자 지금 이위뭐 먹었어? <laughs> 아이 봐. <laughs> 아이 봐. <laughs> 아이 봐. 먹었지? 선생님, 응, 저 배워야 됩니다. 어, 그거 너무 길어요. 아, 그러면 노래로 배우세요. 어, 노래로 배워야돼 네. 노래. 어, 수학 시험이다. 자, 건네 가지 말고, 자 뒤로 돌려. Týrðu döljum Þannig að við máum 혼내고 지 마라 혼나났어 여기도 그, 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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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우리도 하나 났고 똑같다 그렇지 그렇게 던져. 개개개 나왔네, 개 나왔네. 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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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 콜 아니야 아니야 뭐야 너너 먹었어? 어밥한번자 나왔나 나나나나나나 잠깐만 왜왜야 우리 판이 여기서 이렇게 가지여기왔다고 맞아요 여기서 이리 가야지 아니야 여기서 지야 아니야 이리 가 우리 모이야 무슨 일거하지 아, 맞은 맞은데. 아니, 아니 이거 난 거지. 이지지 맞아 비싼 말이 맞다. 맞다 네, 물량이야. <목소리를> 네. 네. 어머, 그래도 네. 모하지 네. 어. 네. 마. 아니야, 내가 하세요. 네, 여기 나로 갔어. 누군지 몰라도 우리 거가지 갔어. 네가 가져갔어. 공자가 됐다고 말을 안 해. 보다는 시원가 노무방이요. 상지기기대라야 돼. 떨어져. 버어 쳐버려. 그거 아니야? 우리 <laughs> 일은거 아니지 이거 내 가? 버야저 이거 내거야 이거 내거 아니지 에이. 너 그거 하면 안돼때려야지 아니 제대로 내 맘이지 내 맘이냐? 내 맘이지 아야 어어어 어어 어어 공야 공자 복자 누구 돈이 뭐 하는 거야어 지금 누구 돈몇 번째야 지금 누구들이 여기로 와 이쪽으로 이어서 딱 집에 몰고 손들고서 있어 딱집 v 몰고! 손들어! 손들어, 너도 손들어 서있어! 그건 안아? 야 알았어? 야! 손들어 서있어! 폭자야! 누구왜 그래? 누구 친구가 발드는데 누구들? 다 도망갔는데? 다가자 나그가 뭐 그랬잖아. 그랬잖아 먼저. 내가 이겼는데 왜가 떡지를 왜 뺏어가냐고. 나도 너, 미자너왜 가져가? 단장 너 일로 와. 단장. 어. 미자하고 다 데려와. 씨. 니네 아, 떡지 같이 했는데 왜 우리만 잡히게 만드냐고. 니네가. 니가 에서 그랬잖아. 리 씨. 네가 잘못. 나 우려야 연자 연자 와 잠자, 잠자, <laughs> 잘한다. 잘한다. 조용히해. 와! 연자 연자 우려 올라간다. 간다. 조용히 와! 아니야. 그냥 누는건 아니, 이거 야구대로넣는 거야. 함대로 집어 안돼 밑에서밑에서 이렇게 해야지. 아니 아니. 이렇게 지 그렇게. 지고지조왜 그래? 잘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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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잡지잘하왜잡하지 잘하지? 잘거지왜하지 잘하지? 잘하아 잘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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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해, 하지잘하해 해봐 해봐 하지 잘하지? 봐하지 잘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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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 두아오 잘한다. 두이야두이뭐고 이게? 아니뭐이다어 잘한다. 우리 잖아 어. 우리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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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연 대회도 할 거잖아. 어. 맞아, 맞아 맞아. 근데 요즘 장자랑 진남 라지매들이 엄청 유명하대. 진짜. 어, 몰랐어? 어. 아, 어 진짜. 어, 이게 유명해. 어. 우리 단체로 그거 연습해 보고. 뭐? 자랑 진남 라지매들. 혹시, 하고 싶은 사람 손 들어봐. 자 맹자? 네! 일단 맹자. 자, 땡낸다맹자가맹이 맹이요. 맹자요자이자맹자요자야요 맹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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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친구요 맹이요. 가 너무 많은데. 같이 굽는 거안 하지, 네? 얘네들 내가 낮에 떡볶이 먹다 어보잖아 빨리 손들어! 세 명. 아, 세 명. 세 명. 네. 더 추천할 사람 없어, 맹장? 이쪽 분들은 왜 하나도 없냐? 걔네들하고 <놀랄라랑> <놀랄라> 별로 안 쉬네요. <싫대요>. 떡볶이를 안 넣어서. <놀랄라> <잡고. 옆놀랄라 놀랄라> <놀랄라> <놀람> 춘자 추천할 사람, 손들어 봐. 춘자 안 하는 진짜. 하나, 둘, 셋, 넷. 내가 총무가 되면은, 어, 지금 우리 교실에 보니까 커튼도 없어. 그래서 내가 커튼도, 어, 이렇게 쫙 쳐줄 것이고, 그리고 니네들 가끔씩 내가 떡볶이, 튀김, 오뎅이, 내가 이런 거좀 섞게. 알았지? 잘 부탁해. 반 음, 분위기를 위해서, 반합을 해서, 수학연행이 아니고, 우리 반여행을 한번. 부탁드립니다. 우와! 예. <laughs> 여러분들이 할수 있는 일을 제가 도맡아서 이렇게 할수 있는. 일단 박수. 우리 <laughs> 반 총무가 된춘장 사 <목소리도> 아, 다들 다들 잘 싸웠네. 아, 정자운 여러분. 이렇게 는소세지도싸왔네 정변 정자뭐싸뭐사만대김치 농사진 님. 네. 어연자는 뭐야? 이게 비밀스럽게 풀려고 그래. 멀리서 와서 그래. 밥류 안 싸왔어. 내가 줄게. 내가 줄게. 어, 같이 나눠 먹어. 자. 내가 나눠 줄게. 반찬이 어 그래 보 선생님 우리 있는 손자 아. 선생님 저목말랭이들쌓왔어요나눠주와 아아 <laughs> 맛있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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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와주세요 아 먹어 뭐가 야가하아 현정원이세요 예아예예어현먹어백십비용 먹을래? 냉장고먹냉장먹에 냉장고에 냉 너내 또. 저것 봤니? 여기 뭐가 고리가 달려. 그면안 가. 근데. 이 자가. 이제 들어 이제 다온 거야, 문왜말못 해? 어? 그리고 공자. 너 복장이 이게 뭐야? 학생이 돼 가지고. 복장 똑바로 못 해? 복장 똑바로 해. 치마 내려 이거. 치마 이게 뭐야? 무릎이 나와 가지고. 언니 오늘 내일의 복장, 복장 똑바로 하고 내일까지 부모님 모시고 알았어. 너도 마찬가지고. <웃음> <웃음> 안녕? I got it.